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산들남TV 또 산으로 왔습니다. 오늘은 뭐가 있을지 돌아보겠습니다. 사방 천지가 산뿐이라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5933입니다. 야, 멋집니다. 아직 손이 안 탔습니다. 대도 시뻘겋게 올라와 있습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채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멋집니다. 뿌리가. 야, 근데 야, 자손이 없습니다. 대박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비탈입니다. 이게 비탈인데 이런데 593이 나오다니. 해도 이렇게 들면서 참 좋습니다. 야, 이런 아이들은 몇 대가 자손도 나오는데 자손은 없습니다.
아직 재심 안 했죠?
에?
아직 재심 안 했죠?
안 했어. 산삼입니다. 상과. 정산이 험합니다. 바위에 뭐 이하인 사구대입니다. 바위 밑에 있습니다.
야, 어째 독성만.
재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사진 하나 찍고. 양측도 안 하고. 아우, 이 팔. 잘 살았겠다.
꽃게는 여기서 한번 찍어줘봐. 땅이 엄청 땅, 저 멀리. 예. 땅이 엄청.
버렸다. 내도 안 봐봐요. 그것도 괜찮네.
이것도, 좋아.
그거 괜찮는데요?
어우, 색깔 봐.
괜찮는데.
어?
괜찮은데요?
어.
아유, 맨날 애기산만 보고 이거 되겠나, 이래가.
아, 와. 야, 좋습니다.
축하합니다. 어쨌거나.
또 대박입니다. 아, 답습니다. 이제 하산해야겠습니다.
이 정도가.
있습니다. 채심해봐. 아, 이건 이 군데도 대가 굉장히 깊이 나왔네요. 그렇게.
이것도 괜찮네.
괜찮다. 그래도 하나 줘야지, 어떻게.
한 번 더 옆에 훑어보는 게.
자, 채심해.
아, 이거 보고.
자, 이제 그것도 놔봐.
버렸어. 다 잠뿌리 엄청 많네. 오, 이거 어디까지 갈 거야?
그건 살살살 해도 안 부러져, 얘네들.
아니, 빠져. 끊겨요, 끊겨요.
자. 아니, 다 나온 거야. 살살. 야, 사문 존대게 부러졌구나.
오, 여기도.
사람 잘 오지. 야, 놔봐.
삼은 좋은데.
이것도 놔봐. 이제 이렇게 봐.
잠깐만. 빼고. 아, 삼 좋은데, 이씨.
놔봐. 이렇게 봐. 놔봐.
아, 이 삼은 좋은 건데.
야, 삼 좋다. 와, 대박입니다. 3구, 요 4구, 모삼입니다. 여기도
방금 깎을 때, 이게 어디로 갔지?
아, 좋습니다. 면역성 켜야 돼. 아, 멋집니다. 4구 2개, 5구.